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예요. 자, 이 솔트룩스 시세 벌써 끝나버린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자, 솔트룩스 시세 끝난 거 아닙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있었던 이슈, 솔트룩스랑 이 폴라리스 오피스가 협력을 한다라고 했죠. 근데 상대적으로 폴라리스 오피스는 올라갔는데 왜 솔트룩스는 빠지는지. 자, 그러면 이 영향이 솔트룩스에서는 안 좋아서 이런 일이 생긴 건지 다 여러분들 궁금증 모두 내려놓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미리 지금 딱 눌러주시기 바랄게요. 자, 솔트룩스가 아직 시세가 끝나지 않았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자, 그 이유에 대해서 자, 이 라인을 봐주세요. 이 라인을 보시게 된다면은, 자, 보면은 11월 달, 12월 달에 약간 박스에서 튀어 올랐던 가격대를 1월에 돌파하고 상승이 나왔어요. 근데 해당 가격을 아직 꺾은 게 아니라 지지가 유지되어 주고 있어서 추세는 아직까지 살아있다라고 봐줄 수가 있겠고요. 자, 거래량이 죽으면서 시세가 좀 눌리고 빠졌었기 때문에 거래량의 동반과 함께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데, 자, 이 최근의 흐름 중에 솔트룩스랑 폴라리스 오피스와의 협력 통해서 폴라로이드라고 자꾸 발음이 되네요. 폴라리스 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얘가 얻어갈 수 있는 게 뭐 협력을 함으로 AI 기술에 대해서 편집이나 문서 관리, 뭐 자동 리포트 생성 요런 업무 플랫폼을 조금 더 기술적으로 올리는 역할을 하겠는데, 사실상 얘가 가져갈 수 있는 이득보다 솔트룩스가 가져갈 수 있는 이득이 훨씬 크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솔트룩스는 AI 기술을 가지고 이 폴라리스 오피스에 대한 이 기능 검색과 정보 분석을 협력을 해서 결국에 산업시장, 그러니까 오피스 시장의 글로벌 시장에서 장악력을 조금 더 키워낼 수 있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솔트룩스는 이미 만들어져 있는 이 AI 기반에 대한 기능, 정보, 데이터, 그리고 미국 법인 구버에서의 성과, 모든 걸 가지고 있어요. 근데 얘가 지금 셀바스 AI랑 차별점이 된 게, 셀바스 AI는 우리 뭐 따로 안 하고요. 그냥 어느 정도 챗GPT랑도 협력하고 딥시크랑도 이렇게 따올게요 라고 했잖아요. 근데 솔트룩스는 자기도 이 저비용에 뛰어들겠다라고 했어요. 자, 저비용에 관련된 내용으로 본인들이 이걸 파급력을 가졌을 때 원래 이 저비용 AI로 인해서 한국 시장에도 기대감이 생겼던 거잖아요. 이 기대감에 대한 내용 사라진 것 아니죠. 사라진 것 아니고 이 AI 기반으로 미국 구버에서 이 저비용과의 다른 곳에서 좀 결과 발표들이 있었을 때 시장의 장악력이라던가 좀 특수하게 더 메리트 있는, 결국 소비자에게 더 이 부분이 필요하다, 요게 더 좋더라 라는 거를 하기 위해서는 자사의 AI 기술에다가 업무 효율성까지 증가를 하게 되면서 글로벌 시장에서 이제 선택을 받게 됐을 때 이 부분이 강점으로 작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솔트룩스가 퍼질 수 있는 그 시장 자체가 더 크기 때문에 결국 지금 시장에서 소외를 받고 있기는 하지만 이 가치가 다시 반영이 될 수가 있다. 왜? 저비용에 관련된 호재로 이미 36,950원까지 올라간 적이 있었기 때문이고, 지금 이게 주봉이에요. 주봉에서 시장 상승 봐주시면은 주가가 너무 많이 빠졌던 게 회복이 됐죠. 그러고 잠잠하다가 시세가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돌파가 나왔다는 거거든요. 자, 근데 이게 시세 끝이라고 볼 수 있냐? 아니란 거예요. 그러고 눌림목 이후에 다시 올라가겠죠. 왜? 얘가 미친 듯이 급등하고 빠지고 그냥 끝나고 이런 게 아니라 올라올 때도 요런 움직임들을 올라왔다가 눌림, 올라왔다가 눌림, 올라왔다가 눌림. 자, 요런 식의 반복적인 패턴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렇게 추세를 만드는 것이지 추가적인 가격 상승과 자, 4만 원대 돌파하는 움직임 나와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다만 시간 소요는 조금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 AI와 섹터, 지금 손바뀜 순환매들이 너무 많이 돌아가고 바닥에서 주가가 그래도 쭉 꾸준히 올라오니까 2차 전지까지 수급이 전해졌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는 조금 양보를 해주셔야 되는 게 뭐냐면 수급이 고루고루 돌면서 주가가 올랐을 때 하방의 압력을 받쳐줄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결국 시장도 올라가고 내 종목도 올라가야 되잖아요. 건강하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그러기 위한 수급의 이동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솔트룩스도 다시 이 호재를 받으면서 올라갈 가능성 있다. 아시겠죠? 네, 제 유튜브 채널 한번 볼게요. 제 유튜브 채널 페이지 여왕개미 주식TV라고 되어 있고 이 아래 홈과 동영상이 있어요. 자, 이 동영상을 클릭을 했을 때 최신순이라고 되어 있을 거거든요. 자, 그러면 최근에 올린 종목들을 이렇게 쭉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이 한 2월 중순이니까 제가 한 2월 초쯤 13일 전, 2주 전. 자, 요런 영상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왜? 제가 여러분들께 공략하는 게 단기 스윙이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자, 스윙의 장점 뭐예요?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는 거. 그리고 단기는 뭐예요? 시간을 짧게 드리는 거. 자, 요거를 모두 만족시키는 게 단기 스윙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걸 보시면은 여기 날짜 나오죠? 2주 전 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 자, 이 솔트룩스 얼마 갔어요? 자, 솔트룩스가 2주 전에 영상이 2월 2일입니다. 2월 2일 날짜 적혀 있고요. 가격대 얼마라고 되어 있어요? 27,650원. 27,650원이라고 되어 있고요. 솔트룩스 그리고 얼마 갔습니까? 2월 11일자에 36,950원 갖고 현재도 3만원대 유지가 되어주고 있죠. 자, 그리고 또 다른 종목도 한번 볼까요? 자, 쭉쭉쭉쭉 올려서 뭐 고영 같은 경우에도 계속 지금 우상향 신고가 계속 뽑아내고 있고요. 자, 13일대로 이제 올라가가지고 봤을 때 뭐 대동기어라던가 그리고 제주반도체 이런 거 한번 볼게요. 자, 제주반도체 먼저 한번 볼게요. 2월 4일자, 2월 4일이라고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영상에 다 남아있지 않습니까? 가격이 얼마입니까? 13,770원까지 확인이 될 겁니다. 자, 제주반도체 들어와서 2월 4일자 캔들 윗꼬리단 음봉 캔들이었고요. 2월 4일에 종가가 13,770원 확인이 되죠. 자, 그러면은 이날 가격부터 해서 여러분들이 다음 거래일에 개장하자마자 들어가셔도 가격이 얼마부터 어디까지? 20,600원까지. 20,600원까지 51%가 상승을 해줬고요. 자, 그리고 앞서서 자, 요 대동기어도 보면은 장중 기준 2월 4일 2시 26분에 찍어서 14,100원대 되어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자, 대동기어도 보면은 이 어떻게 2월 4일자 종가 기준 14,100원 떠 있는 거 확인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가격대, 요 양봉 가격대부터 해가지고 다음 거래, 그러니까 거의 종가상 기준까지 눌림이 나왔죠. 그랬을 경우에 2월 13일까지 상승이 나오게 되면서 퍼센테이지 몇 퍼센트? 88% 고가 도달을 보여드렸다. 자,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유튜브 채널 성장을 10만 구독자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왜? 실버 버튼 받을 거니까. 저는 실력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달성할 수 있습니다. 이 10만이라는 구독자가 될 때까지 제가 위에 전화번호 있죠. 010-4407-6279번. 자, 여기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세요.
제 구독자 인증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별도로 번호를 저장을 해놨다가 좋은 종목, 자, 좋은 종목이 뭐예요? 시세 들어오고 급등시키기 이 초입 구간에 있는 요런 종목들 자리 설명 이따 드릴 거고, 좋은 종목 나오면 제가 매수 타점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매수한 뒤에 익절 타점까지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타점 문자로 나갈 거고 종목 문자로 나간다. 그 다음에 영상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제가 타점 나간 다음에 근거 왜 그런지, 그리고 왜 매수인지, 왜 익절인지, 왜 가격 공략을 그렇게 하게 됐는지 요거 이유 다 나갈 겁니다. 아시겠죠? 위에 010-4407-6279번으로 구독이라고 네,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고, 네, 카톡 안 돼요. 카톡 안 됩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요즘 카톡으로 이걸 보내면 불법이거든요. 그러니까 문자로 보내주시고요. 저 진짜 매매 잘해요, 지금. 시장이 좋아서 가는 것도 있고, 제가 가려던 종목들의 위치가 다 어디라고 설명드렸어요. 주가가 이렇게 비리비리 하다가 눌림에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초입 구간, 급등이 나오는 초입 구간에 정확하게 어떻게 이렇게 바닥을 탁 잡아가지고 알려드린다. 자, 제가 가려는 이 종목들의 위치가 어디냐. 자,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어요. 하락을 하다가 이렇게 어느 정도 뭐 바닥을 다지거나 이런 시그널이 보이겠죠? 근데 반등이 한번 나오는 거예요. 어떻게? 여기에 거래량이 실리면서. 거래량이 실리면서 반등이 나올 때 요때부터 뭘 해요? 관심을 가지기 시작합니다. 관심을 가지다가 요거를 시세가 들어왔다라고 하거든요. 그러고 여기에서 눌림을 주든 횡보를 하다가 다시 2차 파동이 나와요. 요렇게 두 번째 상승 파동이 나오는 거를 2차 파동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러고 또 눌림이 나왔다가 요렇게 계단식으로 상승하는 거 보셨을 거예요. 요렇게 한 번 더 튀어나가는 요 자리 뭐예요? 3차 파동이라고 그래요. 3차 파동. 그러면 저는 어디에서 매매하냐? 여기서 관심이 들어오는 시세가 들어온 게 확인이 됐는데 자리를 지켜주는 시세가 기다려줄게. 이상하잖아요. 세력들이 물량을 매수를 하고 딱 가격 지지를 하면서 대기시킬 때 여기에서 급등 초입, 바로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합니다. 매수. 그리고 2차 파동에 반등이 나왔죠. 그러면 이 구간에서 자, 어느 정도 이 가격이 빠지지 않는 가격대에 여기에서 쭉쭉쭉쭉 올라가다가 약간 멈칫하는 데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때 무엇을 해요? 요때는 매도.
이 진한 별에서 매수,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자, 다음 구간도 어떻게? 매수, 매도. 여기에서 언제까지 올라갈 건지, 아, 계속 올라갈 거야. 버티는 게 아니라 수익 구간, 목표 수익 구간 도면은 매수, 매도. 기계처럼 하는 거예요. 기계처럼 탁탁 타이밍에 들어가면은 수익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물론 그 이상의 파동이 나와요. 근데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그거까지 욕심 부리지 말고 더 좋은 종목 바닥이 있다 설명드리죠. 자, 왜냐? 이 2차 파동과 3차 파동 나오는 이 사이가 가장 안전해서 그래요. 물려도 빠져나올 수 있고 물려도 또 눌림 잡아가지고 가격 낮춰가지고 수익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수익으로. 우리가 중요한 게 뭐예요? 수익이죠. 그래서 저는 이 수익을 내기에 이 확실한 자리에서 요런 급등 초입의 매수를 진행한다. 그래서 단기 스윙도 뭐예요? 내가 투입하는 돈의 이 자금은 한정적인데 최소한의 시간으로 최대의 수익을 끌어낸다. 자, 요걸 목표로 하기 때문에 단기 스윙이라는 매매를 하면서 타점 역시도 최소 시간에 최대 수익을 내는 방법을 강구를 하고 이걸 꾸준히 자리를 잡아서 매매 진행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차피 여기서부터 여기 3차 파동 끝까지 먹으려면은 그대로 홀딩하면 안 돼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죠. 자, 그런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자, 왜? 저는 최소 시간으로 최대 수익을 보려고 한다고 설명드렸죠. 자, 최소 시간 여기서 여기서 먹으면은 수익을 내죠. 이 횡보하는 기간 동안 우린 뭐가 생겨요? 수익과 함께 현금이 생겨요. 그러면 이 현금을 통해서 비중도 늘게 되죠. 왜? 수익을 한번 처분을 했으니까. 비중도 늘어간 현금을 활용해서 또 다른 종목 매매하는 그 기간을 거칠 수 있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쭉 날아갔을 때 만일 한 30%가 올라갔다 쳐요. 그러면 절반 정도인 여기 15% 매도를 하고 이 2차 파동 먹고 나서 3차 파동 초입에서 또 15%가 났다라고 칩시다. 자, 그러면은 쭉 기다리면 시간도 오래 걸렸는데 30% 먹었어요. 그런데 15%의 수익을 먹고 돈을 불려냈죠. 돈을 불려낸 이 자리에서 이 횡보 기간에 또 15% 먹고 올라올 때 또 15% 먹고, 그럼 몇 퍼센트야? 45% 먹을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똑같은 시간 들여가지고 현명하게 매매하면은 수익률이 달라지는데, 한 번 매매했을 때, 자, 그냥 수치로 봤을 때 15% 차이가 난다 라고 한다면은 계속 계속 이게 시간이 지나가면 뭐예요? 55%, 65%, 2배에서 2.5배. 그리고 15% 수익 확정 지을 때는 수익이 확정이 나니까 기쁘죠. 근데 여기서 또 횡보를 한다거나 눌림이 주거나 그래서 15%를 받는데 7%, 6%. 그리고 다시 올라왔다가 또 횡보하고 이러면은 수익 확정도 지어지지 않았는데 주가가 왔다 갔다 또 빠지면 기분 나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매매를 안 한다. 그래서 분할 분할 잘라 먹는다. 최대한 이 수익만 보고 최대한 극대화를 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만 매매를 진행을 하는 트레이더다. 그래서 이 매매 함께 진행하실 분들은 이 매수 타점, 익절 타점, 익절할 때도 절반 할지 전부 할지 일부만 할지 다 사인이 나가니까 같이 하시는 분들은 이 상단에 있는 번호 010-4407-6279번이죠. 뭐라고 문자 남겨주신다고 했나요? 구독, 구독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된다. 그러면 함께 같이 갈 수 있다. 아시겠죠? 자, 일봉을 조금 넓혀봤어요. 조금 넓혀보면은 여러분들이 대략적인 가격과 움직임들을 파악을 할 수 있는데, 솔트룩스가 많이 올랐었던 2023년도 요 두 개의 봉, 그리고 후반에, 중후반에 요 봉, 요렇게 볼 수가 있어요. 2022년도 후반부터 2023 초반 상승, 그 다음에 2023년에 9월 이제 하반기에 상승봉이라고 했을 때, 자, 보면은 2024년에도 이 가격대가 똑같은 동그라미 지금 세 개가 비슷하게 요 삼각형의 가격대에서 많이 찌르고 빠지고 했던 가격 타점들이 동일하게 나오는 거 확인이 되시잖아요. 자, 이 가격 범주를 수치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자, 3만 원부터 4만 1,000원. 자, 이 가격에 꼬리들이 많이 달아줘가지고 물량들이 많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거의 급등에 가까운 파격적인 상승을 보여주기 위해선 뭐겠습니까? 이 41,000원대 이상부터 올라올 수가 있겠죠. 그전에는 수차례 꼬리를 찍고 빠지고 찍고 빠지고 반복했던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이때 매도를 위해서는 매수를 한 사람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물량들이 굉장히 많은 가격들이 장기간에 포진이 되어 있어서 찍고 올라오니까 빠지는 거예요. 이번 추세도 만들어주면 여기에서 조금 더 찍고 빠지겠죠. 그럼 우리는 조금 더 시간은 길게 두고 보되 이 추세 라인이 어느 정도 고점은 다음 고점이 약간은 돌파가 나오고 저점은 올려주고 이런 식으로 추세 라인을 만들어주다가 41,000원부터 본격적으로 시세가 빠르게 터질 수 있다. 그러면 이 시간 텀 여러분들이 보시기 위해서는 하루하루의 이 날짜와 함께 변동되는 이 음봉, 양봉 이거를 보실 것이 아니라 길게 추세적인 관점에서 보셔야 되고, 자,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변동되는 사항이 없는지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뭐 이슈가 뜨는 것도 중요하지만 터질 수 있는 내용이 일단 뭐가 있어요? 나는 저비용 AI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구버의 실적이 이제 나오면은 미국 구버가 유료화가 됐을 때 실적이 어떻게 나왔냐, 이 발표를 만들어낼 수가 있겠고, 뭐 한 가지의 재료라면은 2010년도에 아스트라제네카랑 협업했던 이슈가 있고 이 의료 AI 쪽으로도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협업 이야기라던가 그런 개별적인 호재를 만들어졌을 때 아마 41,000원대에 급격하게 날려보낼 수 있는 시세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속되는 이 내용들 체크를 받고 싶으신 분들 제 채널 여왕개미주식TV 좋아요, 구독 꼭 해주셔야겠죠. 좋아요, 구독 꼭 해주시길 바라겠고, 그리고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사이에 우리는 그래도 빠르고 안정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잡아가지고 이 별표 타점들에서 매매 진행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구독이라고 두 글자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까지 남겨주시면 됩니다. 010-4407-6279번이에요. 아시겠죠?